어, 씨 좀 넘어가
네,
음.
보죠.
명태균 특검법이 결국 이제 거부권
네.
네.
행사했고, 그렇다고 해서 이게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닙니다. 다시 재의결을 하는 겁니다.
음.
이제 국회에서 다시 여야가 고민해서 이백 석 이상의 에, 어떤 이제 표결이 이루어져야 될, 될 것으로, 어,
음.
네.
저는 예측을 하고요. 아마 윤석열이 이제 탄핵이 다음 주쯤 되면 국민의힘이 이제 또 분열이 될 것이기 때문에
음.
음.
저는 통과될 수 있을 거라고 또 예측을 합니다.
네.
자, 아무튼 네, 명태균 씨 쪽이 오늘 입장을 밝혔습니다. 아, 이제는 모든 걸 폭로하는 일만 남았다.
네.
왜냐?
<laughs> 예.
특검법으로 수사를 해야 될 것을 못하게 됐으니 그러면은 폭로할 수밖, 폭, 내가 그냥 겉, 바깥으로 폭로하는 밖에, 방법밖에 더 있냐?
음.
네.
남상건 변호사가 이렇게 기자들에게 입장을 냈네요.
네.
음.
사실 그 우리 예, 어, 아까 잠깐 얘기하셨습니다만 김한나
음.
네.
위원장이 민주당에서 가장 많이 지금 명태균 씨를 조금 이제 접견하고
음.
네.
어떤 의중을 좀 파악하고 네, 이제 그런 분이시잖아요. 뭐 제가 이제 듣, 제, 대충 이제 그 취재로 좀 파악한 바로는 명태균 씨는 뭐 오세훈, 어, 뭐 한, 그리고 또 홍준표와 관련해서도 지금 검찰에 열심히 출석해서 상당한 증거들을 새로 내놓고 증언도 매우 구체적으로 하고 있어서 검찰이 어, 이거 기소를 거의 안 할 수가 없는 수준으로 증거와 증언들을 내놓고 있다.
네. 네. 네.
음.
저는 그렇게 좀 취재를 하고 있거든요.
네.
좀 어떻습니까, 위원장님?
네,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.
네.
결국 검찰의 수사 의지에 따라 달려있다, 다 진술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갔을 때는 명태균 씨는 아, 오세훈 시장은 기소할 것 같다.
음. 음.
아, 확실히.
예, 확실히 기소할 것 같다.
네.
그거에 대해서 충분하게 전달과 이제 증거도 제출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,
음. 아하. 그리고, 어, 어느 정도 검찰 이제 오세훈에 대한 수사 의지는 또, 어, 예.
네, 좀 더 있다라는 이제 그런 정치공학적인 얘기도 조금
어.
네네네.
덧들여서 했고요.
예, 오세훈 씨 잘 들어야 돼요, 이제. 예. 이제
네.
이거 보고 있을 겁니다.
준비하셔야 됩니다. 마음의 준비.
예,
예.
네.
어, 지, 이번 주에 어, 우리 김한나 위원장님을 딱 겨냥해갖고
예. 예.
네.
오세훈 씨 쪽에서 보도자료도 냈더라고요.
지금 검찰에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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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, 보셨죠?
그렇습니까? 네, 확인했습니다.
네.
최근 일주일 사이에 한 세 번 정도 불려가서 조사받지 않았나요, 명태균 씨가?
네, 근데 다 오세훈 시장과 관련된 사건의 참고인이었습니다.
아이고, 오세훈과 관련된 참고인이었군요.
네, 예.
예. 그래서 일단 뭐 세 번씩이나 가서 조사받으면, 아, 검찰이 지금 어디를 파고 있고 이 정도 되면 기소를 하겠구나라고 하는 게 사실은 뭐 대충 감이 오겠죠.
네.
예.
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
네.
음.
이제 그 참고인으로 가서 진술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진술을 하면서 한 얘기, 원래 산, 사실관계를 설명하려면 주변의 정황 증거를 같이 설명하게 되잖아요.
네.
네.
그 정황 증거를, 그러니까 정황을 신빙성이 높게 설명을 하니까 검찰이 자꾸 귀를 막고 싶다.
네. 음.
나 못 들은 걸라니까 여기까지만. 자꾸 수사 범위를 줄인다고 이제 <laughs> 명태균 씨가 에피소드처럼 얘기를
음. 네네.
아, 그 정도.
하더라고요.